뭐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얘는 테스트 데이터 지금 또 해봤자 아무것도 없을 거니까 일단은 어 여러 가지 테스트를 돌려봐야 되니까 어, 미리 만들어 주는 게 유리하겠죠. 앞으로 있어서 do add title 일 그리고 이로 통일합시다. 뭐 두 번째 글, 얘는 세 번째 글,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들어간다면 get articles를 했을 때 이렇게 세 가지 데이터가 들어오는 게 맞잖아요. 음, do delete, do modify 하기 전에 일단 여기서 만약에 뭐 한 글자만 바꾼 다음에 어, 저장을 해봤자 네, 뭐 지울 만한 데이터 또는 어, 수정할 만한 데이터 자체가 없어지는 거니까 어, 얘는 게시물 세 개? 뭐 세 개든 몇 개, 열 개든 그냥 컨트롤러가 만들어지면 그냥 바로 넣어버리면 되겠네요, 여기서. 뭐 방식이야 어쨌든 간에. 잠깐만. 이거는 make test data 얘한테 시킵시다. Create method 해서 어, 만들어서 한 열 개? 뭐 int 아이디는 일부터 아이디가 십 번인 것까지 id 플러스 플러스 id 십 번 type mismatch. 아 <clears throat> 그러면 어 id 기준으로 했으니까 그치, 그냥 글 이만큼 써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이만큼? id? 아이디로 할 필요가 없잖아. 그냥 열 번 돌아가는 반복문 안에서 아이디는 어, articles 뭐지? Last article 아이디구나. 플러스 일 해놓고 제목 내용을 아, 그냥 지정을 합시다. String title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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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제목 더하기 i i 일부터니까 내용 body. 어, 그리고 여기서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글 객체를 하나 만드는 거죠. 그만큼. 그리고 다 만들었으면 추가하면 되고, 조립해가지고 추, 추가하면 되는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업데이트 정도는 추가가 됐다면 해줘야 되는 거고, 맞죠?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얘가 돌아갈 거니까 맞잖아요. 얘는 user article controller가 만들어지자마자 실행이 될 거니까요. 어, 그냥 열 번. 그 다음에 쓰는 거는 십일 번 글이 되면 성공이겠네요. 어, 여기서 또 새로 고침하면 날라가 있겠지가 아니라 들어있겠네요. 어, 만들어 놨으니까 들어있으면 되네. 이렇게 열 개. 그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제목 일부터 내용 십까지 실행될 때 그냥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죠. 음... 그지? 뭐 없죠? 아, do add 한번 해봐야지. Do add. 얘가 만약에 이렇게 들어왔다면 얘는 십일 번 글 됐네요. get articles 하면 십일 번 글까지 나오면 되는 거죠. 이렇게 방금 쓴 거. 네, 됐네요. 왜냐면 여기서도 증가시켜 줬고 여기서도 증가시켜 줬으니까 한 요 정도? 어, 테스트 게시물 게시물 테스트 데이터 열 개 생성.